교재 223쪽 이어서 보겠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등장해요. 자, 보세요. 우리 앞서서 일단 뭐 배웠냐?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식 배웠죠?
네.
점과 점 사이. 어떻게 배웠더라? 한 점의 좌표가 x1, y1이고 또 다른 점의 좌표가 x2, y2일 때 점과 점 사이 거리는 루트 x2 빼기 x1의 제곱 더하기 y2 빼기 y1의 제곱.
Y1, 아, X1, Y2 빼기 Y1.
어디서 어딜 빼는 건 상관이 없다라고 했어. 그치?
네.
어차피 제곱될 거니까. 자, 오늘 배울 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다른 말로 뭐야? 그냥 선분의 길이잖아. 선분의 길이. 그치? 두 점 이렇게 있고 이 점 있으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결국 선분의 길이를 말하는 거잖아. 그치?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직선이 하나 있고요. 점이 하나 있을 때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재는 건데, 일단 정의부터 들어가야겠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아, 난 이렇게 잴래요? 난 이렇게 잴래요? 사람마다 제각각이면 곤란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약속한 거야? 제일 짧은 거. 점에서 직선까지 제일 짧은 거. 어떻게 할 때야? 수직으로 할 때 제일 짧지, 그치?
네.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점에서 직선에다가 뭘 해서 수선을 내려서 그 수선의 발인 H하고 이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대로 바꾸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어떻게 구할 건데, 이 거리는? 수직으로 내린 수선의 발의 좌표를 정하면 이 수선의 발은 이 직선의 점이죠.
네.
그리고 이 점의 좌표 나오면 얘와 얘의 기울기 곱이 얼마 되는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이지.
네.
이런 것들을 풀어서 이 수선의 발 H의 좌표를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구해낼 수 있을 거야.
예.
그지? 그래서 구해내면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되는 거야, 사실은. 근데 매번 그렇게 번거롭게 해서 이 수선의 발 구하고 이 공식을 쓰느니 차라리 한 번만 딱 고생해가지고요, 공식을 만들어 놓자 이거야. 방금 생긴 말한 것 같은 원리로 가지고 나온 공식이야. 근데 그 공식을 도출한 과정들이 꽤 복잡합니다. 어디 나와 있냐면 교재 223쪽의 아래쪽에 나와 있거든요. 한 수 있으면 안 봐도 돼. 쌤도 설명 안 할 거야. 저 공식 유도하는 과정은 시험에 나오지는 않으니까. 뭐 시험이 다는 아니지만, 그치? 일단은 이 공식들은 내가 정확하게 외워서 쓰는 게 훨씬 중요한 거죠. 그치? 따라서 이때 나온 결과를 공식으로 만드는 건데 그 공식이 뭐냐? 점과 직선의 거리를 내가 D라고 그러면 D는 먼저 필요하겠네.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다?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직선이야. 어머 선생님, 직선의 방정식이 일반형이네? 그래요. 그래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공식을 쓰기 위해서는 일단 직선이 무슨 형태가 되니? 일반형으로 정리되어 있어야 돼.
네.
그 상태에서 쓰는 공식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 A점의 좌표가 얼마다? x1, y1이라는 점이다 했을 때 이때 이 x1, y1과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직선 사이의 거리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ab가 어디서 나온 건데 x의 계수와 y의 계수야. 그치?
네.
분의 분자는 ax1, 이 식의 x자리에다가 이 점의 좌표를 대입한 거야.
2,
By1 역시 y자리에 y좌표를 대입한 거야. 더하기 c의 절대값으로 정의되어 있어요.
2,
절대값의 이유는 뭐겠니? 거리라 하면 항상 양수 나와야 되잖아. 그치?
네.
이 계산 결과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씌워놓은 거야. 자, 이게 x1, y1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야. 모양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거라서 꼭 외우셔야 돼.
해요.
잘 까먹어. 잘 까먹는다고. 잘 까먹어서 안 되는 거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쓰는 공식입니다. 자, 그럼 이 공식 가지고 이제 문제들을 풀어볼 텐데 다양하게 쓸 수 있겠죠. 그치? 점에서 직선까지의 수직거리를 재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에 쓸 수 있으니까 문제를 보면서 대놓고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들도 많이 생긴다고요. 그치? 그런 상황들을 잘 머릿속에 정리를 해두시면 좋겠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게 뭐냐면 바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야. 자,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원래 존재 안 해요. 왜냐면 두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정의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재는 위치에 따라서 그 길이가 달라지니까. 그치? 하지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정의할 수 있어요. 왜? 평행한 두 직선은 그 간격이 벌어져 안 벌어져? 안 벌어지지. 그 말은 어디서나 똑같죠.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한 직선 위의 점에서 그 다 마주보고 있는 다른 직선 위로 뭘 내려서 수선을 발랐을 때 이걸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야.
네.
그럼 어디서나 똑같네?
네.
그럼 이걸 어떻게 볼 건데? 자, 방법은 두 직선 중에 한 직선에 있는 아무 점 하나를 잡습니다.
그럼 이 점의 좌표 구해지겠죠?
네.
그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그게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야. 두 직선 중에 한쪽에서는 점을 택하고 다른 쪽은 직선이기 때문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써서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때 어떤 점을 택해야 됩니까? 방금 말했잖아. 아무데나 구해도 똑같이 나올 거니까. 아무데나 구해도 된다고요. 아무데나 구해도 괜찮지만 이왕이면 계산이 편하려면 어느 점이 좋겠어? X절편이나 Y절편이 편하겠죠.
음.
왜? 한쪽 좌표가 0이 되니까 계산하기가 편하잖아. 그치? 단순히 그 이유뿐이야. 아무 점이나 괜찮다고요. 그치? 이런 식으로 분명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쓰이는 부분이 있어요. 뒤에 원의 방정식도 나올 거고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이 공식을 써서 빠르게 계산할 수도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필수의 5번 보면 1번 a, 3과 4x-3y 더하기 3은 0 사이의 거리가 얼마일 때? 2일 때 양수 a 값이 <laughs> 얼마가 돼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라 그랬어.
네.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봐야지. 직선의 방정식 일단 일반형 맞죠?
네.
그렇습니다. 루트 a제곱 x의 계수 16 b제곱 마3의 제곱이니까 9 분의, 자, 분자는 뭡니까 결국은?
4, 16, 9,
이 점을 직선에다가 대입하는 거잖아. 그치?
네, 4,
A 대입하면 4a, y 3 대입하면 마이너스 9 더하기 3의 절대값 씌운 게 되겠죠.
마이너스 3, 네,
얘가 얼마란 얘기야? 2란 얘기야. 자, 절대값을 정리하면 4a 빼기 6이 될 거고요. 루트 25죠.
5,
5가 되고 갖다 곱하면 얼마 돼? 10이 되겠다. 4a 마이너스 6은 절대값 떼고 뿔마십으로 쓸 수 있죠.
네,
6 이항시키면 플러스 6으로 가겠죠? 10 더하기 6은 16. 마이너스 10 더하기 6은 마이너스 4. 따라서 a는 4 또는 마이너스 1인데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얼마다?
마, 2, 4,
4가 되겠다. 그냥 공식에 넣는 정도밖에 안 되는 문제네. 그치?
음,
두 번째 것도 볼까? 자, 3x 더하기 4y 더하기 1은 0이라는 직선과 여기에 수직이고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1인 직선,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1인 직선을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조건 두 개를 만족해야 되겠죠. 일단은 뭐야?
수직,
여기에 수직이니까 여기서 기울기 나오겠네?
네,
기울기 얼마나 얘기야? 자, 이러면 기울기 얼마니?
마이너스
y를 꼴로 바꾸면, 그치?
4분의 3,
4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고요.
1,
따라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마이너스 4분의 1이죠.
1,
그럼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수직이 되려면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죠.
네,
마이너스 1면 역수치하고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지.
3분의 4,
역수치하면 3분의 4, 마이너스 붙이면 플러스 3분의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원점에서 거리가 1인 직선이죠. 그럼 뭐 써야 되니?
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네. 원점은 점이고요. 우리가 직선은 직선이잖아. 점과 직선의 거리가 얼마 돼야 된다? 1이 돼야 되지.
1.
그러면 점과 직선의 거리 구하는 공식 써야 되는데 문제가 이렇게 생겼어. 점과 직선의 거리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니? 직선의 방정식 다 만들어줘야 되지.
예.
근데 지금 그걸 구하러 가는 자리가 없잖아.
네.
어떻게 해야겠다? 임시로 만들 수 있을 만큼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야. 뭘 알아 지금? 기울기 알지, 그지?
네.
그러면 일단 직선 만들 수 있을 만큼 그러면 y는 기울기가 3분의 4니까 3분의 4x, 나머지는 모르죠?
3분의 A, 아, K.
K나 K나 뭐 있었으면 문자로 쓰면 되겠죠.
네.
일단 필요하니까 만들어 주셔야지.
음.
자, 그러면 이거를 뭐야? 공식 쓰려면 반드시 무슨 형태 돼? 일반형으로 바꾸셔야겠지?
1번
뭐 곱해서? 3 곱해서 정리할게요.
4x 마이너스 3y 플러스 3k 는 0.
3 곱하면 3i 되는 거면 마이너스 3i. 3 곱하니까 플러스 3k. 됐지?
네.
얘하고 원점 0,0 사이 거리가 1 돼야 되는데, 그러면 공식 쓰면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마3의 제곱 분의 빵빵 들어가죠.
네. 2, 아니요.
빵빵 들어가면 그냥 뭐만 남아?
3k
3k만 남겠다. 얘가 1 되는 거야.
5, 3k는
그럼 절대값 3k가 5가 돼야 되는 거고요. 3k는 얼마 5가 되겠죠.
얼마 K 5, 3, 5,
k는 얼마 3분의 5가 되겠죠. 자, 문제 보자. 다시 어느 걸 택해야 되니? 별별 게 없죠. 둘 다 되는 거죠.
네.
그지? 그러면 k에다 얼마 3분으로 쓰면 되는 거야. 따라서 답은 y는 3분의 4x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5 하면 되겠다. 됐니?
네.
선생님 답은 다른데요? 답은 어떻게 해요? 저걸 풀어서 일반형으로 풀어놓은 것 뿐이지.
네.
꼭 어떤 형태를 정해주지 않으면 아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죠? 풀어줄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 됐지? 자, 다시 한번 보시면 결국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직선의 방정식이 일단 세팅은 돼야 돼요. 문자가 어떻게 있든 어쨌든 간에 세팅이 돼야지 그 다음에 공식에 대입해 쓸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돌아와서 기울기만 알고 있지 아직 완전하게 모르는 직선인데 그 기울기만 가지고 직선을 세팅해야지 그 다음에 이 조건을 이용할 수 있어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치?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서 쓸 수 있을 때는 일단 임시로라도 직선을 만들어주는 거야. 내가 알고 있는 게 뭔지를 보면서 모르는 분은 문자로 채워주시면 되잖아. 자, 그 다음 필수예제 6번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야. 그치?
평행한 두 직선 거리야. 자, 2x-y 빼기 1은 0과 2x-y 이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
2루트.
2루트 5일 때 k를 구하겠습니다. 자, 두 직선 사이에 평행하다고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두 직선이 평행해 있으면 둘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한쪽에서 점을 찾으라 했죠.
네.
여기 찾을까? 자, 여기서 아무 점이나 찾자. 여기서 점을 아무나 찾자. 어떤 점? X절편, Y절편 또는 내키는 점 아무거나 괜찮아. 뭐 잡을까?
Y절편.
Y절편 찾을까? 그럼 X가 뭐 되니? 0 되겠지.
0.
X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 0 되니까 Y는 마이너스 1 되겠지.
1.
0,1을 잡아둘게. 그러면 이놈하고 뭐야? 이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되겠죠.
네.
자, 거리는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절대값 0 들어가고요. 마이너스 1 들어가면 플러스 1 더하기 k. 됐어요?
네.
얘가 얼마 된다? 2루트 5. 절대값 k 플러스 1이죠.
네.
루트 5죠. 갖다 루트 곱하면 10이 되겠죠. K 플러스 1은 뿔마 10이죠.
뿔마시.
K는 9 또는 마이너스 11 되겠네. 자, K에 대한 조건 있어?
와.
상수 K니까 둘 다 되는 거네. 별거 없네, 그치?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한쪽 직선에서 한 점, 가능하면 X절편이나 Y절편을 찾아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필수 이제 7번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삼각형 넓이야. 자, 결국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쓰이는 데가 한 번 더 나오네. 뭐야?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잖아.
네.
우리 봐봐. 좌표 평면에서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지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때 삼각형이 한 변이 y축이나 x축에 평행하면 넓이 구하기 쉽지.
네.
왜냐면 이러면 얘를 밑변 잡으면 밑변은 이 점의 y좌표와 이 점의 y좌표를 빼면 되겠죠.
네.
그리고 높이는 뭐가 되니? 높이는 이거잖아, 이거.
네.
그러면 이 점의 x좌표에서 이들 점의 x좌표를 빼면 높이가 나오겠죠. 그럼 좌표끼리 빼면은 밑변이든 높이든 금방 튀어나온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쪽 x좌표에서 이쪽 x좌표를 빼면 뭐야? 밑변 길이 나오겠죠.
네.
높이는 요 수직길이지.
음.
그럼 이 점의 y좌표와 이 점의 y좌표를 뭐 하면 돼? 빼면 되겠죠. 그래서 세 변 중에 한 변이라도 x축 또는 y축에 평행하면 좌표들끼리 그냥 빼면은 밑변이든 높이든 구할 수 있게 돼 있어. 근데 어느 변도 축에 평행하지 않아요.
그럼 단순하게 밑변 높이를 X좌표나 Y좌표의 차로 구할 수가 없죠.
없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중학교 때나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구했니? 초등학교 때는 아니겠죠. 중학교 때는 적당하게 자르거나 아니면 꼭지점을 다 지나는 사각형을, 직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귀퉁이에 있는 사각형들을 빼면 되죠.
그림. 예.
이 사각형들은 어차피 축에 평행하니까 밑변 높이 구하는 게 어때? 쉽잖아.
네.
이렇게 풀었었어. 근데 자, 이제는 이제 바로 구하는 방법도 가능해졌는 얘기야. 세 개 중에 하나를 내가 밑변을 잡을게. 이 점과 점 있으면 점과 점 사이 공식 쓰면 밑변 길이 나오니 안 나오니?
나와.
나오겠죠. 밑변 구했어. 자, 그러면 높이는 뭐가 되니? 수직인 니가 되지.
네. 아, 수직. 아,
수직 그러니까 아, 그럼 이 점과 이 녹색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되겠네.
네.
이 점은 문제 주어질 거고 이 직선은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두 점의 좌표하니까 직선의 방정식 만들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높이가 구해지겠네. 귀찮긴 하지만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네.
또 빡세네.
응? 빡세다고? 별거 없어. 문제 볼게. 이 다음 게 더 빡센데? 8번이? 7번까지 갈게. 8번은 세점 A가 얼마다?
3,5,
3,5. B는 얼마다?
1,1,
1,1. C는 6, 마이너스 1일 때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6, 마이너스.
자, 그냥 맞다 하지 말고 맨 땅에 헤딩하지 말고요. 뭐 그래봐.
아, 예.
3,5가 어디 있겠나? 적당히 여기 잡았죠.
예.
그지? 1,1을 느꼈어.
음, 네.
됐지? 6, 마이너스 1.
음,
대충 6, 마이너스 1. 그럼 삼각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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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겠죠.
네.
자, 이거 넓이 구하는 거야. 그럼 제일 먼저 우리 할 일은 어느 변을 밑변으로 쓸 건지를 정하셔야지. 어느 쪽으로 해도 상관없어. 어느 쪽으로 해도. A, B, B, C, C, A 중에 어느 거 몇 변 할래? 상관없다니까. 그냥 네 기분으로 물어보는 거야. 기분이 안 좋니? 어느 거? 뭐 생각하고 있어? 어느 게 더 좋을지?
네.
계산하는 숫자들에 있는 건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치? 이건 뭐 가지고 모르는데. 그냥 모양상은 그냥 이거 밑변 잡는 게 제일 모양이 예쁘지 않겠니?
예.
아니 말고. 뭐.
몇,
내가 풀 때 난 다른 거 하려고. 이거 대로 해. 그럼 괜찮아? 그럼 높이는 뭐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C,
자, 그러면 밑변 길이 구할게.
밑변은 점과 점 사이 공식이죠.
네.
루트 요거 빼기 요거 3의 제곱, 요거 빼기 요거 마이너스 6에 더보니까 36, 루트 45네.
9, 그러니까 36, 3,
3루트 5가 밑변 길이야. 됐지?
네.
자, 이제 높이 구할 차례야. 높이는 점과 직선 사이 공식을 쓴다 그랬어. 점은 있으니까 직선 방식 구해야겠네. 그치?
네.
그럼 이 직선부터 구해볼까요? 기울기는 얼마가 되겠어?
3, 3, 3,
요거 빼기 요거 분의 3분의 요거 빼기 요거 마이너스 6에서 얼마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여기. 그지? 그럼 직선은 y는 기울기 이 정도 만들까? x 빼기 x1 더하기 y1 마이너스 2x 플러스 11 되겠다.
마이너스 2x, 10, 11,
이 직선이 무슨 형태래? 일반형이어야 되죠.
일반형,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쓰려면, 그러면 절로 넘겨버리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11은 0이 되겠네.
마이너스 2x 플러스 y 마이너스 11은 0.
자, 이 직선하고 여기 있는 이 점 1,1 사이 거리 구하면 되겠다.
네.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분의 xy 1, 1 집어넣을게요.
4, 1, 2, 1, 11,
2 더하기 1 빼기 11 루트 5분의
5, 5, 네.
8. 맞지?
네.
맞지?
네.
자, 이거 유리하지 마. 필요한 거 없죠. 높이는 얼마다? 루트 5분의 8.
5분의 8, 3루트 5 곱하기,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3루트 5, 루트 5분의 8, 아, 지워지고,
괜찮지? 얼마다? 4, 3, 12 이렇게 나오겠다.
12, 아, 10.
어렵진 않잖아. 계산이 많아서 짜증나고 귀찮을 뿐이죠. 그렇지 않아요, 이름만?
네. 저는
그래서 미리 얘기하되 좀 그려, 그려. 어? 왜 이렇게 그리는 걸 싫어해? 그려 좀.
그리면
그려놓고 봐야지 그래도 실수도 적고 좀 더 이렇게 직관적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 있잖아. 그치? 밑에 문제들도 다 그려놓고 한번 풀어보세요. 한 번 더 해볼까? 7-3번. 자, 이거는 거꾸로 넓이를 주고
어, A를 좋아하는
A를 구하는 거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달라지겠나? 방법은 똑같지. 그냥 대신에 계산하는 과정에서 A가 있어서 계속 짜증날 뿐이죠. 그럼 이거는 그림을 못 그리는데 선생님? 그래도 그려. 뭐라도. 대충 그려. 그냥 ABC니까. 정확하게 못 찍잖아 지금. C를 모르니까. 그치?
예.
어쨌든 왜냐면 이래야지 위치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파악이 돼. 실수를 안 한다. 엉뚱한 점을 갖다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네.
얘를 꼭지점 하나 생각하는 꼭지점 하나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라고요? 9. 그럼 넓이 구해봐야지. 자, 어디 밑변 잡을까요?
BC 그냥, 반대.
BC? 이왕이면 난 이게 좋겠는데? 왜?
A. 예, 둘 다.
적어도 골치 아픈 A는 밑변에서만이라도 안 보고 싶은 거야.
둘 다 없는 거.
그래서 상관없어요. 저는 이거 할래요.
A, B.
해도 돼. 해도 돼. 자, 밑변 길이는 오. 그래야지 편한 게 또 있겠네. 직선을 만들 때도 직선이 예쁘게 나오겠죠.
네.
얘를 밑변 잡으면 이 직선 구해도 직선 구해도 얘가 나오기 더 귀찮고요.
예.
기울기도 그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얘를 밑변 잡으시면 루트 2 빼기 4 마이의 제곱 1 빼기 5 16 루트 20 2루트 5가 밑변의 길이 되겠다.
4, 16, 20, 아, 2루트 5?
자, 그 다음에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셔야겠죠.
네.
기울기는 요거 빼기 요거 2분의 요거 빼기 요거 해서 4니까 기울기 2가 되네.
2에 4, 2,
그럼 직선은 y는 2 요거 얼마입니까?
1, 2, 1, 1, 2,
x 빼기 x1 더하기 y1은 2x 마이너스 3이죠.
2,
그러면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 얘가 높이니까.
2,
얘가 높이니까 일반적으로 바꾸자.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0.
y, y, 마이너스 0,
얘랑 누구 C점을 써야 되지?
A, 콤마 2.
A, A. 보면서 해야지 엉뚱한 점을 안 갖다 쓴다고요.
네.
자, 그러면 루트 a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제곱 분의 절대값 2a 빼기 2 빼기 3에서 빼기 5.
4,
됐어요?
2,
루트 5분의 절대값 2a 마이너스야. 절대값 못 뽑기죠? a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게 뭐가 되니? 높이가 되잖아.
예. 높이. 2,
그러면 이제 넓이는 얼마다? 2분의 1 곱하기 밑변 2루트 5 곱하기 높이는 루트 5분의 절대값 2a 마이너스 5가 되겠죠.
2, 절대값 9,
루트 5 약분하고요. 2 약분되니까 절대값 2a 마이너스 5가 넓이로 나왔네. 그게 얼마라 했어? 9라고 그랬죠. 끝났지 뭐. 2a 빼기 5는 뿔마 9.
1마 9,
2a는 마이너스 5로 가면 플러스 5지. 플러스 9에다가 5 더하면 14. 마이너스 9에다가 5 더하면 마이너스 4. A는 얼마다? 2 나누면 7 또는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마이너스
다른 조건이 뭐 있습니까? 모든 A값 3이니까 둘 다 되겠네.
둘 다.
답은 얼마다? 5가 되겠다. 그치? 그래서 좌표를 온전하게 주고 넓이를 구하든 넓이를 주고 좌표를 구하든 똑같은 과정에서 하는 거야. 됐지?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이제 유형 8번은 조금 더 시간을 드려야 돼. 그치? 그래서 남은 시간도 하기 좀 더울 것 같아서 그러면 또 뇌에 또 쥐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요거 다음 시간에 이걸 시작하고 그 다음 이제 원의 방정식으로 들어가도록 할 거야. 오케이?
아, 망했다.
뭘 또 망해. 들어가지도 않는데 뭘.
진짜 못하는데.
자, 일단 우리 복습은 226쪽까지 다 해주셔야 될 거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 알았던 연산 프린트에 여기 뒤에도 있죠, 아직?
네.
요거까지 끝까지. 끝까지 다 하면 되겠네. 끝까지.
음.
응. 끝까지. 끝까지 다 해오시면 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유형편은 지난번에 얘기했죠? 수요일까지 80초까지가 해오라 그랬죠? 이 세 가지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줄래?
네.